사람을 일단 배치를 해야겠지? 인간, 엘프, 오크, 드워프. 일단 영국에 사람 한 명. 런던. 흑인인 것 같은데? 이제부터 영국은 흑인이 삽니다. 로마에 하나 놓자고? 로마는 엘프. 로마에 엘프가 삽니다. 얘도 흑인인 것 같은데? 두 명 해야지 번식할 수 있다고? 아, 그래? 아니 왜 다 흑인만 나오지? 어, 흑인 아니다. 랜덤인가 보구나 나오는 게. 오크랑 드워프도 어디 놔야 되겠는데? 독일 오크. 독일 땅에 오크 놓겠습니다. 로마에 엘프가 아니라 인간 넣었다고요? 인간이랑 엘프랑 못해? 번식 안 돼? 인간이랑 엘프랑? 왜 안 돼? 내가 본 것들에선 하던 아니야? 드워프는 약간 기술력이잖아 드워프는 사실. 아, 그럼 독일로 해야 되나? 드워프 하면은 이제 옛날에 망한 막 기술력 개쩌는 그런 종족 그런 컨셉들도 있고 대장장이 그런 느낌도 있어요 드워프는 사실. 드워프 독일이네 그러면. 아, 오크 어딨어? 죽여! 어떻게 죽이냐 이거? 핵 쏠까? 그럼 핵 쏘면 이거 땅 곱창 나잖아. 야, 너 죽어. 볼링공. 어, 야 어디가? 생명 지우개를 쓰라고요? 어떻게 그런 잔인한 방법을. 핵 쏠까? 야전삽. 야전삽으로 때리면 죽나? 아, 생명 지우개 여기 있다. 잘 가라. 독일은 드워프를 놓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실수로 인간이랑 엘프를 섞어놨다고 아까 누가 해가지고 다 죽여버리겠습니다. 아니 죽, 죽은 자리에 나무가 생겼어. 엘프끼리 하십시오. 어, 둘 다 여잔 것 같은데? 이 게임 드워프가 제일 약하다고? 어, 그럼 안 되는데? 독일이 세야 되는데? 오크가 제일 세요? 오크 러시아에 놔두라고? 그럼 러시아가 다 죽이는 거 아니야? 그래, 너 혼자 살아. 강하니까. 여기는 잉글랜드. 도시 이름은 어떻게 바꿔? 런던. 아니 사람 이름을 바꿨잖아. 아, 아 미스터 런던 됐어 사람. 잠깐만. 아, 너 런던 해 그냥. <laughs> 모르겠다 나는. 에이 그냥 왕국 이름만 해. 뭘 마을이여. 너는 독일은 좀 아니야. 지금은 안 돼 독일은. 게르만. 게르만. 자, 일단 잉글랜드. 오, 불! 불 지폈다 벌써. 로마. 아, 보라색 인정이지 로마. 오크는 뭐 해줄까? 노브 노브 고로드야, 노브 로고드야, 노브 고로시아 뭐야? 루스로 하겠습니다. 루스 족장령 오크니까. 우리 게르만을 보겠습니다. 어딨어? 사람 어디감? 여기있다 여기있다. 뭐야? 아이 둘? 어떻게 나왔어? 어, 여기도 혼자였는데 낳았는데? 원래 혼자서 낳는다고? 이상한데 게임이. 그러면? 두 개 다 달린 건가 혼자? 게르만 무슨 이상한 움집 같은 거 세우고 불 피우고 불이 존내 커요. 사람보다 뭐 한 수십 배 큰 것 같아요 사람보다.
시발 좋아요.
아나톨리아 반도에 칠면조 추가해달라고? 칠면조도 있어? 칠면조는 없는 것 같고요. 닭을 몇 마리 풀겠습니다. 여기 코뿔소 존나 많이 사는데? 테크 보라고? 테크 어떻게 봐? 풍차, 거주지 일 단계, 거주지 이 단계, 검. 어, 로마는 이제 검. 얘네도 검. 거의 똑같은데요? 모든 대륙 일단 사람을 좀 넣자. 터키 오크에 너네도. 어, 뭐야? 코뿔소랑 존나 싸운다. 야, 코뿔소가 너무 많은데? 야, 터키 망했다. 어, 터키 건국한 지 일 초 만에 멸망. 어, 왜 이렇게 많아 코뿔소가? 우리 좀 잘 살아봐라. 코뿔소 다 몰아내고 구석에서 살아. 투르크 제국. 어, 여기도 새로 생겼다. 너네는 스칸디나비아. 프랑스랑 스페인도 뭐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 나머지는 이제 인간들로 좀 채우는 게 좋지 않겠나. 여기 튀니지 쪽에 인간, 스페인, 프랑스. 좋아, 프랑스. 어, 이건 프랑스색이다. 맞다 이거는. 너희는 카르타고 하자. 너희는. 아니 뭐야, 사람 이름을 카르타고로 했니? 아, 미스터 카르타고. 어, 이거 뭐야, 나라 옆에 새로 생겼다. 어, 왜 지들끼리 새로 생겼지 나라가? 어, 뭐야, 이것도 누구야 다. 어, 네덜란드에 나라가 생겼다. 너희들은 홀란트를 해라. 아 잠깐만, 벨기에인데 여기는. 그레이트 움. 그래, 너네 스페인에. 스페인. 아, 또 미스터 스페인 됐어. 아 잠깐만, 너, 너 아라곤이야 너는.
아라곤. 와, 새로운 왕들이 막 선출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스페인이 아니라 지금 프랑스가 존내 찢어졌거든요? 너무 이쪽에만 나라가 많은 것 같은데? 여기는 근데 코뿔소 천지라 가지고. 야, 드워프 설정에 맥주를 좋아합니다 있네. 이거 독일 딱이네 이거. 자, 여기에 야 비잔티움 좋아. 어? 쥐들이 알아서 나라 세웠다. 여기 루 루마니아. 어, 독일 확장 빨라요. 좋습니다. 어, 로마 확장합니다. 발칸으로 뻗어나갑니다. 잠깐만, 로마랑 비잔티움이 같이 있으면 안 되는데 이거? 동맹이 있다고? 동맹 어떻게 봐? 누가 동맹 관계야 지금? 다크니스 얼라이언스? 로마랑 카르타고랑 러시아랑 동맹이야? 아니 다크니스 얼라이언스 족간지인데? 어, 잉글랜드가 아일랜드가 알아서 갔네? 게르만. 아, 이제 땅 이렇게 커졌으니까 나라 이름을 좀 바꿔주겠습니다. 좋아 좋아. 이제 거의 다 채워졌구만. 그래도 유럽 지도가. 핀란드에 오크나더라고요. 아니 핀란드는 얼어붙은 자. 얼어붙은 자 여기 살아 너. 얼어붙은 자는 뭐지? 번식하나 얘네도? 이거 안 된다고? 아, 알아서 러시아가 죽이겠지. 몰라. 얼어붙은 성을 놔둬야 된다고? 아이, 지속적으로 얼어붙은 자 내보낸다잖아. 핀란드 냉기던전이에요? 사보이가 라인에게 선전포고했습니다. 스페인이 아라곤에게 선전포고했습니다. 잉글랜드가 프랑스에게 선전포고했습니다. 어, 왜 그래? 왜 갑자기 전쟁해? 러시아 프로 독소전쟁 뭐야? 독소전한다. 어, 안돼. 독일 군대 육십일? 인구 이백오십칠. 아, 군대 육이야. 프로이센 족밥이야. 어떡해. 프로이센 아닌데 이거? 왜 이렇게 족밥이지?
근데 이탈이 러시아랑 동맹 아님?
아, 양쪽에서 쳐맞는구나. <laughs> 막대기 들고 다니는 거 봐. 무기 막대기. 아, 존나 미개하네. 아라곤이 이겼다고요? 스페인 어디 갔어? 어? 오, 카르타고는 이 아프리카를 다 먹었네요. 어, 뭐야? 러시아 땅 다 어디 갔어 이거? 아닌가? 원래 이 정도밖에 없었나? 아, 프로이센 땅이 날라갔구나. 아, 안돼. 아, 독일 뭐해? 야, 독일 수도 따였어. 아, 독일 뉴비인데? 아, 이거, 어, 독일 망했어요. 아, 그냥 <laughs> 나, 나라가 없어졌어 그냥. 성난 군중 키면 총력전이라고? 아, 이게 그거야? 국가 총동원이야? 아, 군인 외에도 참전하는구나 이거는. 어, 개꿀잼인데 이거는 키면? 독일 민족을 여기서 이렇게 버릴 순 없습니다. 재건해야지. 어이 살아라. 비잔티움이랑 루마니아가? 아, 이거 루마니아가 이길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아, 루마니아 어, 루마니아 위로 뛰었어. 런했어 루마니아. 자, 다시 들어선 독일의 정부 바이마르 공화국. 아! 아니 분리독립을. 루마니아 살 수 있습니까?
메뉴에 축복이 있는데 그거 뿌려서 맞은 애들은 전투 민족됨 개세짐.
그래? 이건가? 축복? 차르봄바? 너네 왕 어딨어? 나와. 산두메? 아니야. 너는 아돌, 아돌프. 전쟁에서 지고 전쟁에서 진 독일을 다시 일으킬 인물입니다. 아돌프! 너 축복. 넌 강해졌다. 돌격해. 어, 이거 뭐야? 전쟁한다. 홀란트랑 사보이? 어, 야, 프랑스 어디감? 사보이가 다시 밀어냈네요. 프랑스요? 어, 프랑스는 없어졌습니다. 이제 브르타뉴가 프랑스의 정신을 이어받을 겁니다. 어, 뭐야? 사보이가 너무 센데? 어, 지금 인구는 역시나 러시아가 일 등입니다. 이제는 러시아야. 어, 야, 뭐야? 차가운 애 어디 갔어요? 인간들한테 뒤졌냐? 얼어붙은 자? 뒤졌나 본데? 국가순위 어떻게 봐요? 아, 이거 군대는 러시아가 일 등. 인구별로 정렬해도 러시아. 프로이센 어디 있는데? 프로이센 살았어? 한 명 있는데 인구? 너네 어딨니? 어, 아라곤이랑 전쟁한다 프랑스.
어, 프랑스 망했! 아라곤 졸라 센데? 아라곤 또 어디랑 전쟁 중이야? 아, 프랑스 일로 쬐어? 리투아니아로 쬐어? 아, 프랑스 프랑스 멸망. 아라곤한테. 아, 전쟁 목록을 보라고. 비잔티움이랑 카르타고, 러시아, 로마랑 싸우고 있는데? 비잔티움 망하겠는데요? 아, 이게 얘네 처음부터 무슨 다크 얼라이언스인가 무슨 어두운 동맹 만들어가지고 이거 얘네가 셋이서 다 패고 다니네 그냥. 비잔티움 힘내. 로마 망하겠는데요? 인구가 없는데? 이건 또 뭐야? 전쟁이 세 개가 됐어. 함부르크랑 사보이, 아라곤이랑 잉글랜드. 어, 아라곤 존나 센데? 뭐지? 잉글랜드는 결국 섬으로 쫓겨났습니다. 아, 비잔티움 망... 어, 카르타고한테? 비잔티움 코뿔소 존나 많은 땅으로 도망갔어요. 어, 프로이센 살았다 여기. 어, 프로이센 여기서 어, 두 명. 아니 또 혼자서 나... 왜 이래 이거? 왜 두... 혼자서 나와 자꾸.
반란 피면 구도나 동맹이 바뀔 거임.
반란이라. 음, 다시 영국 땅이 되네. 원래 영국 땅이었던 데라 반란 나서. 어, 어, 아라곤 망한다. 영국 왜 이렇게 세요? 아라곤 군대 어딨어? 야, 오니, 오니 찐이 싸워. 왜 이리 못 걸어? 따다다다다다 뭐야 이거? 어? 뭐야? 아라곤은 영국 본토를 따고. 아, 아라곤 아라곤 이번 여기로 쬐는데. 아니, 런 존나 잘하네 이거. 어, 야, 비잔틴 망했다. 바이마르 <laughs> 처먹었어. 그럼 바이마르 어, 어디가? 독일은 여기로 도망쳤습니다. 터키로.
수박님.
시대? 시대는 뭐야? 시대 바꾸면 뭐가 좋은데요? 아, 이거야? 잿빛의 시대라는데요 지금? 미세먼지 같은 짙은 먼지와 제열병이 판치는 죽음의 시대입니다. 지금인데? 아, 사보이도 컷. 독일은 결국 도망친 데서도 죽네요. 독일 멸망. 독일의 다른 후손 프로이센만이 여기 크림 쪽에 남아서 간신히 이어나가고 있어요. 러시아가 너무 세다. 카르타고가 중앙 유럽을 다 먹어버렸고 이제 좀 평화로운데? 지들끼리 싸울 거 다 싸웠나? 우리 아돌프 죽었나봐. 그러고 보니까 동맹 부술 수 있다고? 너네 동맹 끊어. 카르타고랑 러시아 너무 사기야. 어? 또 뭐 싸운다. 로마. 야, 진짜 쉬지도 않고 싸우는구나. 아라곤이랑 잉글랜드, 로마랑 스칸디나비아. 아라곤 어디 있는데 또 싸워? 아, 여기? 아라곤 컷. 아, 프로이센은 결국 러시아한테 침공 받아서. 야, 화살비 전설 등급 무기 뭐야? 손! 손흥민. 어? 발칸 영토를 전부 상실했는데요 로마가? 갑자기? 스칸디나비아한테 쳐, 털렸냐? 엘프 뭐해? 어? 새로운 나라 나왔다. 이건 뭐야? 비잔틴 부활했다. 부활한 비잔틴, 부잔틴. 스페인도 살아났네요. 어, 야, 로마 망한다. 아, 로마 컷. 멸망. 어, 카르타고 해외 영토를 전부 잃었는데요 갑자기? 야, 부잔틴 또 망한다. 아! 음? 부잔틴 컷. 영국 상륙당한다. 바다사자 작전. 누구한테 상륙당하는 거지? 스페인? 스페인이 상륙했어요 지금. 행복합니다 지금 아주. 아니 스페인한테 상륙당해서 망한다고 영국이? 어, 전 세계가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어? 스칸디나비아랑 싸우냐 러시아랑? 지금 제일 강한 두 개의 나라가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스페인이 좀 밀리는 느낌이네요 이제는. 스칸디나비아 이길 수 있습니까 러시아를? 야, 뭐야, 영국 본토 어디 갔어? 누구한테 털린 거지 이거? 러시아한테 털렸나? 잉글랜드 땅 버려지고 아일랜드랑 여기만 남아있습니다. 러시아 너무 세. 군대 개 많아. 연합 새로 나왔어요? 크랩 파워 개힘. 스페인이랑 잉글랜드 연합. 러시아 너무 세다고 핵 떨구자고? 아, 뭐 수류탄만 간단하게. 여기 니 땅 아니잖아. 이 정도만 뿌리겠습니다. 어? 그래도 너무 멀쩡한데 나라가? 아, 러시아 안되겠어. 너희 다 독립이야. 폴란드. 좋아 좋아, 폴란드 살아남는구만.
이러면 세지는 거야? 축복 내려주면? 저, 저 폴란드 잘 커라. 어, 폴, 막! 폴란드 컷. 카르타고 미쳤는데요? 얘네가 로마인데요, 그냥? 지금? 오, 카르타고 전쟁한다. 카르타고 로마로 바꿔주라고? 로마를 먹어야 로마지. 로마가 없지 않습니까? 어? 러시아 왜 이리 약해졌지? 어? 뭐야? 독립했다. 또 부활한 비잔틴, 그리스. 어? 핀란드도 나왔다. 핀란드가 독립을 해버렸구만. 어, 잠깐만. 영국 다 어디 갔어 갑자기? 어, 뭐야, 스페인 땅 다 뜯겼다. 카르타고 겁나 센데? 한니발이라고? 어, 핀란드가 점점 내려옵니다. 이거 전세계 맵 해가지고 환핀 대전해야 되겠는데? 그리스 엄청납니다. 강해졌습니다.
얍.
독일 독립해라. 독일 다시 살아난 독일. 아니 잠깐만, 오크잖아 생각해보니까. 독립해가지고. 너 독일 왕, 너도 아돌프야. 축복 얼마나 세지나 보자고. 어, 독일 쳐맞는다 벌써. 안돼. 어, 독일 땅 되찾았습니다 좀. 아, 핀란드가 너무 센데? 러시아 처망했는데? 아돌프 뒤졌다고요? 너 누구야 오르도. 러시아는 망했네. 아, 이게 다른 나라랑 붙어있으면 안 좋네. 존나 싸워가지고. 이렇게 카르타고처럼 섬에 박혀있는 게 좋네요 처음엔. 아, 러시아 컷. 어? 카르타고가 이탈리아 반도 다 먹었네? 이제 너희가 노, 로마야. 제이 로마. 곧 그리스 땅을 수복할 겁니다 로마가. 스페인은 왜 영국이 됐습니까? 핀란드가 너무 세졌는데? 그리스가 독일에게 선전포고. 어, 지금 독일이 상당히 강하죠. 저희 축복받아가지고. 로마 사라졌다고? 아! 제이 로마 아닌데 그럼 이제? 다시 카르타고야. 로마 함락. 어, 이거 왜 이래? 이거 뭐지? 월광의 시대. 반딱반딱하네요. 뭐야? 어, 반란 났다. 다시 돌아온 러시아. 정신이 없구만 이거. 하나가 다 통일하고 끝나는 일은 없나? 아, 하기 전에 반란이 난다. 야, 여기 모여가지고 어, 전설 등급 갑옷. 독일 왕국의 아돌프가 칠십칠 년 전에 제작함. 아돌프 갑옷도 만들 줄 알아? 어? 프랑스, 프랑스 돌아왔다. 빨간 거 보니까 프랑스 코민이구만. 잉글랜드도 돌아왔습니다. 본토로 드디어. 어, 러시아? 크림반도를 러시아. 아, 독일 망한다. 아니, 핀란드한테 망해? 독일 컷! 덴마크로 런. 어? 카르타고 다시 로마 먹었다. 제이의 로마. 러시아도 털린다 또. 야, 이게 자꾸 나라들이 죽었다 생겼다 하네. 스페인에서 독립해서 스페인이 나왔어. 어? 그리스에도 뭐 나왔다. 이게 그리스고 이건 뭐야? 어? 스페인! 좋아, 스페인이 이제 오스트리아입니다. 색깔도 허연색이네 마침. 오, 막 존나 전쟁 일어난다. 스칸디나비아? 그래, 좀 약해질 때 됐어. 너무 세. 이거 몇 명한테 처맞고 있는 거야? 네 명? 다 동맹이야? 어, 뭐야? Unity of People. 오스트리아, 잉글랜드, 제이의 로마. 아, 인간끼리 연합한 거구나. 오, 족간진데? 빙하기라고? 서리의 시대. 아, 시대가 바뀌어서 여기 땅이 얼었어? 그럼 사람 걸어다닐 수 있어? 그럼 여기도 걸어다닐 수 있다고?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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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불가리아가 그리스 침공했는데? 음, 제이의 로마는 잘하고 있구만. 오스트리아 강력하구만. 불가리아가 러시아 죽여버렸네요. 이거 뭐야? 야, 이탈리아 독립했다. 이탈리아 왕. 와, 이탈리아 열심히 해봐.
어? 망했는데 바로? 지금 처음부터 있었던 애들은 잉글랜드, 스칸디나비아, 카르타고 통일하자고 이제 반란을 껐습니다. 그럼 이제 통일이 되겠지? 결국? 누가 이기는지 봅시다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제이의 로마가 존나 세서 이기지 않을까. 불가리아 첫 번째 탈락. 오, 오스트리아가 좀 세 보이는데? 지금 유력 후보 제이의 로마랑 오스트리아, 얘네 둘이 한번 꽝 붙어야 돼. 그래요. 일단 핀란드랑 먼저 싸우네요. 오스트리아 여기서 붙습니다. 여기서 존나 작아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 솔직히 뭐가 싸우는 건지도 잘 모르겠어요. 어, 오스트리아 망한다. 안돼. 핀란드 정도는 이겨야지. 아니 오크가 존나 세네 그냥. 베네치아 털린다. 오스트리아 박살났습니다. 땅을 다 잃었어요. 오스트리아 부활 가능한가? 어, 또 침공당하는 것 같은데? 이거 다 작살났는데? 집? 영국 스칸디나비아 전쟁. 어, 뭐가 막 넓어진다. 아, 잉글랜드야? 개척 왕이네 그냥 잉글랜드. 그냥 빈 땅에다 자꾸 땅, 땅 세우러 가네 그냥 새로. 제 이로마 많이 꺾였는데? 핀란드가 개센데? 스칸디나비아 넓어집니다 여기. 오, 스칸디나비아 땅 너무 많이 먹었는데 순식간에? 오, 의외로 스칸디나비아가 너무 넓어지는데? 아, 이걸 스칸디나비아가 통일하네? 아, 핀란드는 결국 스칸디나비아한테 잉글랜드 자꾸 빈 땅 처먹는데 얘네? 핀란드 컷! 어, 핀란드나 제이의 로마가 이거 이길 줄 알았는데 의외로 스칸디나비아가. 스페인도 곧 가겠네요. 한 명 남았네요. 잉글랜드도 곧 가겠네요. 스칸디나비아한테 맞고 있습니다. 상륙당하는 것 같은데? 어, 뭐야? 제이의 로마가 상륙했어? 스페인은 컷 됐고요 완전. 오스트리아도 망했고요. 잉글랜드도 컷이 아니라 여기로 쬐네요. 구석에서 살아라. 어? 드래곤을 세워놨어? 동상을? 드래곤을 세워놨으면 내가 드래곤을 보내줘야지. 니들이 바라던 드래곤이다. 친히 보내줌. 응? 드래곤 족밥인데? 뒤졌는데? 스칸디나비아랑 제이의 로마랑 뜨고 있는 거 같죠? 끝났구만. 반란 안 키니까 바로 통일되는데? 그죠? 스칸디나비아가 다 먹었네. 호이 북유럽 디엘씨 미리 보기라고? 드래곤 동상 지은 거 영국밖에 없어? 왜 지어놓은 거야? 어, 얘네도 드래곤 동상 지어놨네? 그러면 내가 드래곤을 보내줄 수밖에 없지. 귀여운 드래곤. 이야, 이렇게 족밥이야. 아, 버티던 영국도 멸망, 상륙당해서. 제이의 로마도. 아, 이렇게 나라가 하나만 남았습니다. 게질라가 뭐야? 와, 뭐야? 와. <laughs> 야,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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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왜 이래, 이거 팔. 어, 그렇게 꺾으면 안 돼. 그렇게 꺾으면 위험합니다. 다 부셔. 와, 뭐야? 우! 내가 만들었으니까 내가 부순다. 대계 전격전이라고? 씨. 원래 멸망하게 돼 있습니다. 흥한 문명은. 공룡도 다 멸종했잖아. 운석 맞고. 운석? 우와! 로마! 짜르봄바 해보자고? 잠깐만, 너무 많...